엄나무와 참두릅 뿌리 각각 1kg씩 준비했습니다. 뿌리 1kg은 몇 개의 종근이 나올까 궁금해하시는 문의가 가장 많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참두릅 뿌리부터 손질해 보겠습니다. 손질된 참두릅 종근은 92개입니다. 굵은 뿌리는 15cm에서 20cm 정도 길이로, 겹뿌리 붙인 건 평균 30cm 전후로 손질했습니다. 제 경우에는 보통 통통한 참두릅 통뿌리는 8cm에서 15cm 길이로 손질을 하는데, 굵기를 보고 부족하다 싶으면 오늘처럼 좀 더 길게 손질하기도 합니다. 굵은 종근은 세워서 심는 직삽과 눕혀서 심는 평삽 두 가지 모두 가능하고, 겹뿌리를 붙여 길게 손질한 종근은 옆으로 눕혀서 심는 평삽으로 식재합니다. 이번에는 엄나무 뿌리를 손질하겠습니다.
엄나무 뿌리 손질이 마무리됐습니다. 선별하지 않고 무작위로 준비한 것이 하필 얇은 뿌리라서 종근 숫자는 좀 많은 150여 개 정도입니다. 일반적일 경우 엄나무 뿌리 손질 시 굵은 뿌리는 7cm에서 10cm 정도로 자르는데 오늘은 좀 얇은 편이라 평균적으로 10cm, 겹뿌리나 잔뿌리를 붙여 손질한 거는 15cm 이상입니다. 뿌리 발달 정도와 작업자의 의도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정확하게 몇 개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. 저와 같은 방법으로 굵은 뿌리와 겹뿌리 등을 모두 활용해 손질했을 때 중간 평균 숫자는 대략 최소 80개에서 100개 정도입니다.